안녕하세요, 양군입니다. 이번에 드디어 보상이 나왔죠. 아, 사람이 지금 진짜 많은데 일단 받아보도록 할게요. 모든 용사님께 드리는 사죄의 마음, 스카니아 월드. 이게 이벤트에 있나? 아, 이렇게 받을 수 있네요. 일단은 이거 극성비랑 태성비 세 개를 먹어볼 건데 수령한다. 수령한다. 이렇게 월드 내 교가로 받을 수 있네요. 제가 예전에 그 성장비와 경험치를 정리했었죠. 극성비가 대충 육천이백억 대고 태성비가 이천구백억 대인데 제가 이백오십오에 육십이 퍼센트인데 경험치통이 일조 삼천팔억 정도네요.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. 뭐부터 먹지? 일단 극성비 먼저 먹어볼게요. 육십이 퍼센트에서 와, 오 파네. 이백오십육 팔 퍼센트가 됐고, 태성비를 이제 하나씩 먹을게요. 이백오십육 대 경험치통은 일조 삼천구백억 대, 태성비가 이천구백억 대, 십칠 퍼센트 올랐고, 음, 마찬가지로 십칠 퍼센트, 딱 십칠 퍼센트씩 오르네요. 어, 사람이 근데 진짜 많네. 하, 일단 뭐 미운정 미운하고 오나 근데 개인적으로 메이플이 망하진 않고 잘 됐으면 하는 마-, 마음이긴 한데 앞으로 진짜 잘해야죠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